벌침의 효과는요, 조절 T세포를 활성화시켜주고 증강시켜줍니다. 벌침이 조절 T세포, 이 Treg이라고 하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주면 몸 안의 염증 빨리 정상화시켜주고 면역질환의 조절 T세포의 그 기능은 대부분 다 떨어져 있습니다. 이미 제가 쓴 논문에도 들어있는 이 논문은 에스씨아이 저널에 들었던 논문은 루푸스예요. 아마 최초로 봉독약침이 루푸스라고 하는 질환에 사용을 했을 때 Treg이라고 하는 조절 T세포를 증강시켜주고 그 high level의 면역 염증, 인터루킨 원 또는 인터페론 감마, 그러니까 high 면역 항체, immunoglobulin G, immunoglobulin 지투 것들의 과도한 그 분비를 또 생성을 아, 조절을 해줌으로써 어, 루푸스에 효과가 있다, 루푸스 사구체 신염에 효과가 있다라는 거 에스씨아이 저널에 아, 실리를 했습니다. American Journal of Nephrology라고 한 루푸스 그리고 루푸스 사구체 신염에 이 봉독약침이 아, 효과가 있다.